얘구나, 소환하는 애가. 아! 얘 라직 알 것 같아. 내가 총알을 쏘면은 이때는 내가 총알을 쏘면 안 돼. 쏜 거를 다 반사해. 그 다음에 씨. 그 다음에 이렇게 빈틈을 보일 때 쏴야 되는 거야. 저 때는 쏘면 안 돼. 빈틈. 아, 진짜 너무 짜증난다 얘. 지금 빈틈이냐? 야, 라직이 도대체 얘 라직은 도대체 내가 맞게 이해한 거 아니냐? 아, 제가 총을 쏠 때 쏴. 야, 그건 너무 빡센데? 야, 제가 총을 쏠 때 쏘라고? 야, 그건 너무 빡세. 열쇠를 샀는데 이 열쇠를 가지고 뭐 살만한 거 있니? 상자 우정, 상자 집착증, 금전벽돌은 못 사. 우정이랑 집착증. 자, 아이템 도우미 어디 갔어요? 다 쓰레기? 알았어. 열쇠 괜히 샀네. 그냥 그 열쇠로 상자를 따? 알았어. 네, 좋은 해결책이다. 야, 아이언 메이든이냐? 아니지. 깜짝이야. 이렇게? 쏠 때 쏘니까 되네. 집착증은 상자를 부수면 체력이 참. 진짜? 야, 집착증 괜찮은 거 아니냐? 그 정도면? 이런 놈 정도는 기본 총으로 잡아주면 되지. 아씨, 버튼 잘못 눌렀어.
야, 소환하지 마, 짜증나게. 벌써 했니? 했네, 했어, 씨. 아씨, 버프 주는 놈. 자, 버프 주는 놈 찾아 헤매지 말고 잡을 수 있는 거 빨리 잡아버려야 돼. 아! 아니야. 한 대 더 맞은 다음에 액티브 쓰자. 한 대 더 맞은 다음에 액티브를 쓰자. 아직은 아깝다. 아직은 아까워. 한 대만 더 맞고 액티브를 쓰자. 난 액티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과감한 플레이를 하고 깜짝이야, 씨, 있는 거야. 뭐야 이건. 저기서 공포탄 쓰면 뭐 아이템 주지 않나? 전에 한번 했던 것 같아. 위로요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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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갑자기 온다 저거. 내가 한번 당해봤다. 어이씨! 액티브 썼어요. 썼습니다, 액티브. 예. 맵이 뭐 이래? 액티브 썼음. 역시 액티브를 아낀 거는 신의 한 수였다. 아주 적절하게 썼어. 탄창 다 쓰면요, 돈 주고 사든가 주워야 돼요. 잠깐, 이거 얘 빨리 안 잡으면 얘가 소환하잖아, 이상한 놈. 아! 어제 얘 하트. 상점에서 그냥 총알을 살까? 어차피 보스 잡으려면 기본 총으로는 힘들어. 어떤 보스가 나오더라도 기본 총으로는 무리야.
녹색 건나이트 갑옷. 왠지 좋아 보인다. 오발탄 기사 가마우지의 흉갑입니다. 아, 매 층마다 갑옷을 하나씩 주는 거라고? 그럼 이제 한 층, 벌써 4층인데 5층이 끝이, 6층이 끝이잖아 어차피. 별로 안 좋네. 야, 총알을 사자. 자, 투표. 어떤 총에 총알을 채울까요? 1번 차지, 2번 발칸포, 3번 쇠스랑, 4번 스컬 스피럴, 5번 보이드 산탄총. 어떤 총에 총알을 채우는 게 좋을까요? 역시 발칸포겠지. 남자라면 발칸포. 이 총을 사는 건 어때? 샷그럽 68. 남자라면 발칸포. 공포탄을 사서 비밀방을 열어보자고. 비밀방이 어디 있는지 알고. 그래, 비밀방을 <laughs> 열어보자. 남자라면 비밀방이다. 아, 제단도 있구나. 예, 비밀방 먼저 확인해보자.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야, 제단에.
주갤러가 한강다리로 가는 이유 .avi.
<laughs> 야, 여기 비밀방 가는 길 너무 멀어. 아, 제단 가는 길 너무 멀어, 씨. 예, 아이작과 비슷한 그런 로그라이크, 슈팅, 액션, RPG, 탄막, 던전 게임입니다. 아, waypoint 너무한다 이거. 먼저 말을 한번 건 다음에 포탄을 쓰면은 상자를 주죠. 아씨, 담배. 담배를 주려면 빨리 주던가. 담배는 뭐냐면은 그거잖아. 체력 반칸을 깎으면서 체력 반칸을 깎는 대신에 내가 어떤 액티브 아이템의 그 쿨 타임을 5%인가 줄여주는 거 아닌가? 맞나? 어디서 그렇게 본 것 같은데. 나무 위키였나 아마?
그러니까 이 담배를 쓰면 내가 체력이 한 칸씩 까지는데 대신에 액티브 아이템 그냥 뭐냐, 쿨 타임을 5%를 줄여줘. 즉 5% 곱하기 20이면 100이니까 내가 담배를 20번을 빨면은 액티브 스킬의 쿨 타임이 없어져. 무한 공포탄이라던가 뭐 무한 뭐 액티브를 쓰면서 잠깐만, 야 잠깐, 잠깐, 잠깐 얘기하느라고 내가 정신줄 놓고 있었다. 보스 깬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 자, 패턴 나오나요? 패턴 나온다. 이거는 붙어야 돼. 붙은 다음에 이렇게 요렇게. 내가 이거를 몰라가지고 처음에 진짜 고생했는데 내 스스로 알아냈잖아. 완전 대단하지 않냐 이거? 패턴을 알고 나니까 저거는 이제 free deal time이야. 딜 타임이야, 딜 타임. 패턴 모를 때는 저거 진짜 개빡이었는데 패턴 알고 나니까 저거는 딜 타임이더라고. 잠깐! 총알 다 썼냐? 아직 있네. 역시 발칸포 좋다야. 이렇게 동시에 피해주면 돼. 아, 잠깐만. 아이씨, 공포탄 없구나. 잠깐만. 나 패턴 이것뿐이냐? 너무 쉬운데 이 패턴은? 좀 시간은 걸리더라도 패턴 자체는 아이, 건드려. 아, 밟혔어, 씨. 이 새끼. 아이, 자, 이 패턴 빡센데? 아이. 이게 거리 조절이 너무 가까이 가도 안 되고 멀리 가도 또 오히려 더 그러네. 적당한 거리 조절이 필요한 패턴이네. 아, 마지막 보스인데 뭐 총도 없고
시가제 바닥 좀 밟지 마요. 벌금 내셔야겠네.
체력도 없고.
아, 근데 저 마지막 패턴은 내가 좀만 침착하게 했으면 사실 안 맞고 할 수 있었어, 그지? 중간에 내가 좀 거리를 벌려보려고 하다가 오히려 이제 역으로. 아, 잠깐! 이 새끼, 아! 야, 씨! 방금은 진짜 잘 썼지, 공포탄. 어우, 씨. 맵이 뭐 이래? 아! 기본총으로 깰 수 있는 데는 기본총으로 깨자. 총알을 아끼는 의미에서. 아이, 그거다! 빨리 나가야 돼. 어! 뭐야, 이거? 패턴이 왜 저래? 야, 총알이 멈춰있는 게 어딨어, 기분, 아이씨. 반칙 아니냐? 와, 정말 저거. 딱 봐도 세 보이지 않냐? 그 와중에 이것까지? 이씨, 미친 새끼. 아! 아, 저거 피하는 패턴이 좀 망치가 빡세다. 아, 망치 패턴을 정확하게, 망치를 좀 쉽게 피할 수 있는 패턴이 있을 것 같은데, 구르지 말고 그냥 90, 구르지 말고 그냥 직각으로 움직이면 될려나? 아! 아유, 씨. 멀리서 잡아. 아, 이게 총을 아끼려다 보면 항상 이렇게 총을 아끼다가 체력이 닳는다니까, 진짜.
와, 미친놈. 어이씨. 아까 이 철퇴 장난 아니던데? 막 뱅글뱅글 돌리던데, 이 미친놈이. 임마 그거잖아. 남 광포화하는 놈. 아이씨. mimic이었어. 아, 미친. 갈색 상자 주제, 어? 야, 갈색 상자 주제. 한 무지개 mimic 정도는 돼야지 나랑 맞짱까지. 야, 갈색 mimic은 내가 기본 총으로도 잡는다, 짜식아. 어디서 갈색 주제, 야, 씨, 어? 가서 염색 좀 더 하고 와라, 짜식아. 어? 이게 갈색이 내 앞에서 비빌라고. 야, 무지개 정도는 와도 내가 쫄까 말까 하는데 뒤졌냐? Flare gun. 아, 총 진짜 많네. 하, 보스 어딨냐? 야, dragon 나오라고 그래, 이제. Dragon 얼굴이라도 보자. <laughs> 아이씨! 저 패턴 너무 헷갈려. 난 당연히 저 총알이 올 줄 알고 굴렀는데 안 오는 거 반칙 아니냐? 아이, 잠깐 방금 왜 맞았냐? 아, 하트. 백화점이다. 진엔딩 아이템 하나 주워 올걸. 아, 귀찮아서 안 들고 왔는데. 하나 주워 올걸. 너무 비싸다. 총알을 하나 살까? 보스 잡으려면 총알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Skull Spitter. 윈체스터? 무기를 사자고? 벌컨포를 사자. 그래, 씨, 야, 벌컨포가 제일 그나마 써본 것 중에서는, 이 중에서는 그나마 제일 쓸만했던 것 같아. 아이템이 별로여가지고 보스는 못 잡을 것 같아. 내가 보스한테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보스를 잡지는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보스를 못 잡는 거는 아이템이 안 좋기 때문이야. 딱 그 이유죠. 아직 아이작은 안 하나요? 안 합니다. 예전에 했었어요. 잠깐 이 새끼 잡아야지.
이런 애들은 기본 총으로 최대한 총알을 아끼면서 센 놈은 빨리 잡아야 돼. 이런 놈은 기본 총으로 잡아 그냥. 아, 또 저런다. 아, 진짜 헷갈리게. 흰색 상자가 저러는구만. 이제 보니까 이제 알았다. 흰색 상자를 조심해야 돼. 으아, 씨! 미친놈이. 몹 다 잡으면 저거 멈춰. 연막이요. 연막 아까 안 먹었어요. 예. 어딨냐 이거. 야씨 어딨냐. 여기 있냐 짜식아. 우와! 아, 그래도 5층까지 왔다 야. 실력이 많이 늘었어, 그지? 예. 하다 보면 는다니까 실력은. 상점 해금 좀 하자. 총이 접기 뭔지 모르지만 다 해금해 그냥. 안돼 해금해. 그냥 다 해금해. 해병만 하면 지겹지 않은가요? 다른 것도 좀 해봤는데 해병이 제일 좋더라. 해병이 일단 총알이 제일 센 것 같아. 그러니까 총이 기본 총이 조준도 잘 되고, 다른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총에 0점이 안 잡혀 있더만. 애들이 훈련소에서 0점도 안 잡고 뭐 한 거야 진짜. 아니 군대 나가 전쟁터에 나가는 놈이 총에 0점은 잡아놔야 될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총이 싸제총이라서 그래? 싸제총이면 적외선 조준기라도 달아놓던가 씨.
아이작은 예전에 해봤어요, 다. 근데 아이작은 솔직히 뭐 재미가 없는 건 아닌데, 내 취향에는 이게 더 재밌네, 아이작보다는. 아이작은 좀 쉬웠어, 솔직히. 아이작은 처음에 하자마자 초회차에서 바로 엔딩 봤는데 뭐. 아이작은 내가 그 내 기억에 정확한 기억은 아닐 수 있는데, 아이작은 내가 아이작 설치한 다음에 딱 하자마자 처음 바로 엔딩 봤어. <laughs> 운이 좋았는지 게임이 쉬웠는지. 그 다음에 다른 캐릭으로 또 바로 엔딩 보고, 또 다른 캐릭으로 또 엔딩 보고, 그러고 나니까 별로 더 하고 싶어지진 않더라. 야, 이거에 비하면 아이작은 훨 쉽지. 이게 진짜 피지컬이고. 물론 아이작도 이제 파고들면은 진짜 막 어마어마한 막 그 컨텐츠가 많이 있는 거 알아요. 내가 까망님 하는 거 내가 몇 번 봤거든. 사실은 까망님 하는 걸 내가 몇 번 봤기 때문에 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엔딩 볼 수 있었을 그런 것도 있을 거야 아마. 내가 간접 경험을 이미 해봤던 상황에서 이제 게임을 했으니까. 여러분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방송하시는 분들이 게임하는 거 보면은 왠지 막 훈수를 두게 돼. 응? 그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요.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저건 저렇게 하는데요. 근데 그 사람 게임 해본 적 없다. 그 게임. 심지어 그 게임 사지도 않았어. 남이 하는 것만 봐도 어느 정도 그 고수가 <laughs> 되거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전문용어로 제갈공명과 비교해서 아갈공명이라고 그러지. 입으로 게임하는 사람들. 또는 아갈량. 이 총이 0점이 잘 잡혀있어. 역시 해병이라서 그런지 군기가 바짝 들어있어. 평소에 총기 수입을 잘 해놓은 거지. 그리고 우리 군대에 있을 때 일찍 사관님이 맨날 그러잖아. 야, 휴일이라고, 토요일, 일요일에 좀 내무반에 좀 엎어져 있으면 와가지고, 휴일이라고 그렇게 막 엎어져만 있지 말고, 간단하게 총기 수입이랑, 주변 환경 정리랑, 개인 정비랑, 요런 것만 딱 할 것만 하고 놀라고. 근데 그거 다 하고 나면 밤 된다?
그 점호 시간에 이제 총기 수입한 거 검사 한번 해주면 모든 것이 완벽하지. 응? 그 뭐냐, 그 쏘시개 들고 와가지고 총구에다 촉촉촉 한번 쏘셔보고 그런 거 있잖아. 군화발로 딱 그 침상 올라간 다음에 관물대 위에 이렇게 쓱 한 다음에 야, 니 눈엔 이게 먼지로 보이냐 안 보이냐 뭐 이런 거 있잖아. 응? 아닙니다 그러면 뭐 먼지가 아니야? 먹어봐 이 새끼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그 막 매기고. 누구 점호할 때 다들 한 번씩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해보지 않았나? 아, 요즘은 안 그래? 진짜? 우리 때는 막 그런 거 매기고 그랬는데. 열쇠 2개 있네? 야, 씨, 비밀방 한번 갈까? 또 컨텐츠 한번 보여드려요? 아까 여기 어디 있었는데? 여기 있네. 아, 너무 많이 갔다. 이쯤!